지난 십 일 코키틀람에서 한인을 위한 사무실 상가 분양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이날 각계각층의 다양한 인사들이 모여 코키틀람의 새로운 한인 상권의 형성과 발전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팔백삼십칠 Lougheed 빌딩은 총 사 층의 건물로서 사무실과 상가 모두 입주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Lougheed 하이웨이와 블루마운틴이 만나는 지점에 위치하므로 고속도로와 대중교통, 그리고 기존의 한인 상권과도 매우 근접해 있습니다.
어, 일 층은 상가고 이, 삼, 사 층은 저 사무실 건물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한인 그 상권들하고 굉장히 가깝고요. 어, 이동하시면서 들려주실 수 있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And also it serves as an access point between Coquitlam, Burnaby, and New Westminster. So we're very excited about this project and uh, the, the impact that this should have on the area as well.
이번 팔백삼십칠 Lougheed 빌딩은 아보츠포드의 콘도와 해리슨 리조트를 통해 이미 실력을 검증받은 뉴젠 그룹이 시행합니다. 최근 교민들의 경기가 많이 어려워지고 있는 가운데 팔백삼십칠 Lougheed 빌딩이 한인들이 밀집해 있는 코키틀람의 경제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